벌써 한 명밖에 없네. 근데 이거 13명이나 들어와야 되는데 도대체 얼마나 더 들어와야 되는 거야? 어서 오고. 안녕. 그리고 우리 둘이 시작하는 건 안 되니까 여러 명 좀 더 기다려보자. 난 왜 들어오는 소리가 안 나지? 개씨발 제대로 해. 난 왜 이렇게 소리가 늦게 나냐, 씨발. 그래, 좋아. 그럼 각자 임무를 시작하지. 여기는 임무가 몇 개 없어서 크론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지만 우리 13명 중에 impostor는 2명이나 있다. 그 impostor들은 인간보다 매우 똑똑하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이 탈 수 없는 저 환풍구도 마음대로 지나다닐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모두 살아남길 바란다. 하지만 우리 중에 누군가 죽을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잘 하자. 그래. 그래. 삐. 자, 그럼 어디 무기고 미션부터 해볼까? 이야, 총알 장전. 칙. 발사. 이야. 오, 진짜 발사 되네. 와, 모든 행성을 부쉈다. 오, 일단 이 미션은 다 했네. 자, 그러면 이제 원자로의 미션 하나 있으니까 그러면 원자로로 가보는 게 좋겠다. 근데 원자로가 어디지? 물음표? 되게 가까운 데서 난 소리 같은데. 뭔 일인데? 저기에 으아!
런닝맨이 죽었다. 그렇다면 이걸 신고한 사람은 이 녀석이니 네가 한번 어디에 있었는지 동선이 어딘지 말해보게. 그럼 니네도 까새끼야. 삐. 일단 여기서 이 무기고에서 이렇게 미션하고 있었는데 어려워서 근데 다 깨고 이렇게 나왔는데 죽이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이쪽으로 나와, 여기 이 항해사 친구하고 같이 있었는데 여기 시체가 있었던 거야. 이렇게 런닝맨의 시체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항해사하고 같이 찾았어. 그렇다면 닌자, 네가 말한 게 사실이야? 니는 바로 벤트 뒤에 있었잖아. 그러면 죽이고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크루원인 척 하는 거 아니야? 야, 나 저기서 미션 하느라 바빠갖고 있었는데. 그럼 다들 동선이나 말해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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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나만 동선 뺏겼나, 씨. 일단 지금은 아무 증거도 없다. 스킵해라. 우리는 지금부터 다시 임무를 수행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다. 우리는 지금부터 impostor도 찾는 게 목적이다. 벌써 한 명이 죽었으니 impostor와 수가 같아질 수 충분히 있다. 이렇게 머리가 좋다는 거는 우리도 몰랐다. 그렇단 말은 우리는 최대한 impostor를 잘 찾아내며 증거물을 남겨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CCTV 실이 가장 좋겠지? 거기 한 명이 가든지 말든지 하에 나만 안 죽으면 돼. 삐. 뭐지? 갑자기 왜 이런 소리가? 어? 이게 뭐지? 다시 봐야겠다. 어? 이건 원자로에 있는 impostor 통신기잖아. Impostor 감지기. 그렇단 말은 이 주변에 impostor가 있단 얘긴데. 강에서 물고기 잡기? 뭐 이딴 미션이 다 있어? 원자로 미션은 어려우니까 나중에 해야지. 일단 잠금부터 풀어야겠다. 철컥. 뭐가 잡히려나? 뭐가 잡힐까?
오, 흔들린다. 뭐가 잡힐까? 첨벙. 엥? 웬 개? 다시, 다시. 이번에 진짜 잡혔겠지? 오, 물고기다. 임무 완료. 우와, 미션 힘들. 오, 뭐야, 뭐야, 전기 꺼졌어. 전기 꺼졌어. 야, 이거 빨리 고쳐봐. 뭐야? 뭐냐고. 빨리 이거 전기 고쳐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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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둥. 벌써 8명이나 죽다니. 아니, 5명. 내가 봐선 이거 100% 인포가 이길 것 같다. 야, 인포들아, 솔직히 자백하면 살려는 줄게. 이번엔, 아까는 내가 말했으니까 이번엔 니네들이 먼저 동선을 말해봐. 나는 원자로에 있었어. 나는 전기실. 나는 배에 있었어. 나는 원자로에 같이 있었어. 나는 CCTV실에 있었어. 나는 어디 있었냐면 식당에 있었어, 그냥. 나는 무기고에 있었다. 그리고 지금 다들 전기실에 모여있었지, 거의 다. 그거 다들 전기실 가기 전에 말한 거지? 나는 미션이 어려워서 계속 전기실에 있었어. 어? 잠깐만. 지금 있는 이 시체들이 4개거든. 그 중에 하나는 내가 봤을 때 거리상으로는 원자로에 있을 수밖에 없어. 근데 원자로에 있던 사람들은 뭐야, 그럼? 경찰은 바로 원자로로 갔어. 근데 그 원자로에 시체가 있었을 수밖에 없는데 그 2명은 뭔데, 그럼? 아니, 원자로 입구 말한 거야, 난. 나도 원자로 바로 앞에서 만났는데. 야, 의사 거짓말하지 마. 우리 원자로에서 인사밖에 안 하고 네 뒤에 바로 시체 있었잖아. 의사, 정말 너야? 아, 아니, 아니야. 갑자기 왜 나팔 소리를 왜 울려? 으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쉽다. 다음화에 계속.